북한교회 재건과 회복을 위해 기도합니다. 평안남도 대동군에 있던 북한교회들의 재건과 회복을 위해 기도합니다. 평안남도 대동군은 평양시와 가까워 평안도 평양부에 속해 있었기 때문에 감리교와 장로교의 공동선교구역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에는 대동군의 교회가 칠십팔 개로 늘어날 만큼 교회가 많았습니다. 대원장로교회 평남 대동군 대동강면, 동대원 장로교회 평남 대동군 대동강면 동대원리, 두단리 장로교회 평남 대동군 대동강면 두단리, 외신리 감리교회 평남 대동군 대동강면 신리, 오촌리 장로교회 평남 대동군 대동강면 오촌리, 사동 감리교회 평남 대동군 대동강면 의암리, 의암장로교회 평남 대동군 대동강면 의암리, 조왕리 장로교회 평남 대동군 대동강면 조왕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북한 지역에 있던 삼천여 개의 교회의 재건과 회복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대원 장로교회, 동대원 장로교회, 두단리 장로교회, 외신리 감리교회, 오촌리 장로교회, 사동 감리교회, 의암 장로교회, 조왕리 장로교회를 재건시켜 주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핍박과 고난 가운데 있는 북한의 교회들과 성도들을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품어주시고 보호해 주세요. 북한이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요.